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크리에이티브 PEBBLE 2.0 스피커는 깔끔한 디자인과 간편한 설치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USB 전원으로 공간을 절약하며 부드러운 음질로 음악과 영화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뛰어난 가성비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브리츠 사운드바 BA-R9는 심플한 디자인과 6W 출력의 우수한 음질로 가성비가 뛰어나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어 만족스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4년간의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어 추천할 만합니다. 3위입니다. 맥스틸 사운드바 SB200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입니다. 설치가 간편해 사무실 및 집에서 모두 잘 어울리고 특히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앱코 BONITA PC 스피커 SP1은 합리적인 가격에 우수한 음질을 제공하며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가성비 좋고 간편한 사용으로 일상적인 멀티미디어 감상에 적합합니다. 1위입니다. 브리츠 BA-R9 USB 사운드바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음질로 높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이어폰과 쉽게 연결할 수 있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특히 게임 및 영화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